아멘. 지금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는 예레미야 32장의 배경은 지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남유다의 시드기야 군대를 지금 포위한 상황입니다. 바벨론은 당시 세계를 지배하는 강대국이었고 그에 비해 남유다는 변방의 아주 작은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이와 같은 현실은 한마디로 풍전등화의 상황, 절체절명의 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예레미야는 지금 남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미움을 받아서 시위대 뜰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외세의 침입으로 지금 나라가 풍전등화의 상황, 절체절명의 위기에 직면해 있는데 선지자라는 사람이 국가를 위해 기도하며 백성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말을 못할지언정 나라가 망할 것이라고, 또 왕은 포로가 돼서 비참하게 끌려가게 될 거라고, 그리고 끌려갔다가 언제 돌아올지도 모른다 예레미야는 선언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지금 감옥에 갇힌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허락해 주십니다. 어제 본문인 16절부터 잠깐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에 보면 슬프도소이다 라고 시작합니다. 지금 예레미야는 망하는 나라를 바라보며 주체할 수 없는 슬픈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고백합니다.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먼저 고백합니다. 그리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이끌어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23절에 보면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을 억압하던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지만 그들은 그 땅에서 순종하지 않는 그렇게 범죄하였기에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 결과 지금 갈대아인에 의해 이 나라가 멸망하는 순간에 직면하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천지가 창조되고 출애굽하고 약속의 땅에 살게 되기까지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루어졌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누가복음에 보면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 다 세신 바 되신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하찮은 머리털 하나가 나고 빠지는 그 일조차 하나님의 주권 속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크고 작은 일들은 과연 어떻게 일어나는 것일까 생각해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의 이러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26절, 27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할 수 없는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떠오르고 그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그분은 우리에게 늘 좋은 일만 일어나게 해달라라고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까지 우리를 그렇게 지극히 사랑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늘 우리에게 좋은 일만, 유리한 일만 일어나게 하실 것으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대한 것과 우리가 상상한 것과 우리가 소망하는 것과 정반대의 상황이 일어나게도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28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예레미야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시기에 선택받은 백성, 이스라엘 선택받지 못한 백성, 갈대아인에 의해 유린당하는 것, 멸망당하는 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겠다라고 말씀해 주시기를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을 기대했던 그 말과는 정반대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이제 멸망할 것이다. 너희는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의 손에 의해 멸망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32절에서 35절 말씀에 보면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다 라고 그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선택받은 그 당신의 그 백성이 선택받지 못한 그 이방인 백성에게 처참할 정도로 유린당하는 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이유는 이스라엘 왕부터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냥 일순간 갑자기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어 바른 길로 돌아가라, 바른 길로 돌아가라, 너희는 회개하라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가르치셨지만 그들은 그것을 듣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죄는 더 점점 심각해져 갔습니다. 그들의 죄 중에는 자신들의 자식들을, 사람들을 제물로 바치는 그러한 숭배까지 있었기에 이스라엘과 유다는 도무지 용서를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들은 이제 가르쳐서 바로 잡을 수 있는 수준을 넘어가 버렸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애통하는 마음으로 완전히 다 파괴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선택을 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무엇이 바른 길인가를 늘 가르쳐 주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 순종하지 않고 죄의 길에서 떠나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너무나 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지적하시며 회개하라, 돌아오라, 이제 돌이켜 내게로 오라 부르실 때에는 즉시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에 반응하며 그 행실을 고쳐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계속 불순종하게 되면 결국 이처럼 모든 것을 잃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참으로 어리석어서 이처럼 죄악의 결과가 어떠한지를 보면서도 나는 괜찮겠지, 나는 괜찮아, 나는 이 죄악으로 인해 재앙을 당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교훈을 얻어 이러한 어리석은 모습에서 벗어나서 오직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모습으로 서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도 사랑으로 우리 보고 돌아오라, 이제 내 말씀에 순종해라, 내 말씀을 따르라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님께서 부르시고 주님께로 돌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며 우리를 위해 준비해 주신 하늘의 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예비해 주시고 주님께서 준비해 주신 하늘의 복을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거룩한 우리 성도님들이 모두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날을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우리를 이 땅에 심어주신 주님, 심으신 분도 하나님이시오, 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자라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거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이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 달라 많이 힘들지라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반드시 승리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오늘을 사는 능력이 되게 하시고 내일을 향한 오늘의 디딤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 죄악된 모습에 거하고 있다면 주님께서 불러주실 때에, 주님께서 돌아오라 말씀하실 때에 즉시 그 말에 순종해 돌아가는 또한 믿음의 백성들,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그래서 선한 청지기로 살아가게 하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